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주를 볼 때 많은 분들이 일주가 중요하다고 배우죠. 하지만 인생의 큰 줄기를 잡아주는 건 바로 월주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월주는 단순히 태어난 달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뿌리내린 토양, 즉 당시의 계절과 기운을 나타냅니다. 연주는 조상과 가문, 일주는 자기 자신, 시주는 말년과 자손을 의미하지만 월주는 여러분의 성장 환경, 기질, 그리고 삶의 기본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치 이런 거죠. 어떤 토양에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성장하듯 월주는 바로 그 땅입니다. 같은 일주를 가진 사람이라도 월주가 다르면 성격, 재물운, 인간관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봄의 기운 속에 태어난 금일주는 환경과 부딪히며 단련됩니다. 여름의 기운 속 수일주는 늘 시험대에 오르며 자신을 증명해야 합니다. 겨울의 기운 속 토일주는 고독 속에서 묵묵히 계획을 세우는 타입이 많습니다. 사주팔자는 한 그루의 나무와 같습니다. 일주는 나무의 줄기, 월주는 나무가 뿌리내린 토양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일주만 보면 재물운이 좋아 보이지만 월주가 병오, 즉 한여름 불기운이라면 금의 기운이 들어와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뜨거운 불길 연기처럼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월주의 계절을 제대로 알아야 일주에서 보이는 좋은 기운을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왜 이럴까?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그 답은 바로 월주에 있습니다. 사주를 볼 때 일주만 보고 판단하면 절반만 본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월주를 보면 출발점과 방향을 읽을 수 있고 운이 들어올 때 그 에너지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월주는 인생이라는 항해 속에서 올바른 길을 제시해주는 나침판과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바꿀 첫 번째 단추를 끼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월주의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다음에는 12지와 십천간을 통해 성격과 운세의 흐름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